한곡 대결 다음 팀을 소개해드립니다. 자, 이번 대결도 여러분 좀 관심 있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어렵다.
아, 여기는
여기도 어려워.
아, 트롯 신동을 뛰어넘어 천재가 된 박성온. 미스터트롯이 데뷔 무대인 방구석 꺾기 괴물 송도현.
너무 기대되는 무대예요.
송도현 두 분, 두 분 나와주십시오.
네.
자, 이제 두 사람이 리턴 매치에 이어서 한 무대에서 경연을 펼치겠습니다.
베이비, 베이비.
두 사람 모두 일 라운드에서는 십 위 안에 들어가는 좋은 결과를 기록했는데요. 박성온 군은 일 라운드 사 위, 송도현 군은 일 라운드 칠 위.
와, 사 위야?
군은
대단하다, 대단해.
야.
아, 두 괴물이 떴다.
현재 일 대 일입니다. 두 분 대결은 실제로는 가장 친한 사이고 가장 의지하는 두 사람입니다. 요 대결에서 아마 두 분의 승부가 갈리지 않을까 싶어요. 어, 송도현 군.
네.
네. 이번에 더 잘할 수 있죠?
네.
예. 두 분이 함께 부를 노래는 안성훈의 엄마꽃입니다.
이 노래 되게 슬픈 노래잖아. 진짜 너무 좋아요. 저 이거 다시 들어요, 계속.
꽃이 피었네, 꽃이 피었네, 우리 엄마 젊었을 적에 눈물이 나요.
아들, 딸을 키우시느라 말해야만 했던 것들, 우리 엄마 젊었을 엄마 생각.
엄마 생각, 할머니 생각, 가족 생각.
엄마가 맨 처음엔 나 우라투가 됐을 때 울었거든. 엄마가. 엄마가 진짜 진심으로 간절했구나.
너는 수원이잖아. 아, 난 연습하고 하려면 기차비도 끊어야 되고 호텔도 잡아서 해야 거기서 묵, 묵었다가 가야 되고 또 차 타고 가려면 한 다섯 여섯 시간 걸리거든. 중간에 쉬었다 가면 일곱 시, <clears throat> 거기서 또 차 막히면 여덟 시간.
저희가 어리잖아요. 도현이도 어리고 저도 어리고 한데 이제 헛되게 살지 않고 싶으셨는데 혹시나 우리 때문에 인생 그 시간을, 아까운 시간을 버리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으로 부르는 노래인 것 같아요.
이거 애기들이 부르면 더 슬플 것 같아.
어, 그럴 수도 있어. 충분히.
어. 난 내 아들이 이 노래 불러주면 나는 기절하네.
언니는 대성통곡이지.
난 그냥 졸도 안 해, 졸도.
잘해라. 잘하겠지.
잘할 수 있지.
좋습니다. 네. 예, 눈으로 사인을 주고받고.
잘해라, 애기들아, 화이팅.
오래된 사진 속에 어여쁜 당신의 얼굴, 청춘의 달콤했던 꿈들은 모두 과거로만 남아 버렸나.
아들, 딸을 키우시느라 버려야만 했던 것들 후회 한 점 없으시다는 나밖에 모를 사랑. 꽃이 피었네, 꽃이 피었네, 우리 엄마 젊었을 적에.
눈물이 나요, 눈물이 나요.
나 때문에 변한 것 같아. 그래도 온 세상 제일 예쁘다. 엄마 엄마 우리 엄마 꽃.
눈물 날 것 같아. 어떡해. 아, 왜 이렇게 잘해?
잘한다. 잘해.
왜 이렇게 잘해?
잘해. 둘 다 너무 잘해.
못난 자식 걱정하느라 뭉그러져 버린 가슴, 엄마라는 이유만으로 티낼 수 없는 사랑. 꽃이 피었네 꽃이 피었네 우리 엄마 젊었을 적에 눈물이 나요 눈물이 나요. 나 때문에 변한 것 같아. 그래도 온 세상 제일 예쁘다. 엄마 엄마 우리 엄마 꽃. 미안해요 우리 엄마 꽃. 엄마 엄마 우리 엄마 꽃.
와, 레전드 무대다.
와, 와.
아, 너무 잘한다. 아, 잘한다. 아.
와.
홍기 울어?
야, 어떻게 저렇게 잘할 수가 있지?
오히려 어쩜 이렇게 둘이 잘 맞고 잘할 수가 있어.
너무 잘한다.
아.
삼 퍼센트.
박성온, 송도현의 한 곡 대결이 끝났습니다. 자, 이제 점수를 주시겠습니다. 마스터분들은 하트로 마음을 표현해 주시고요. 우리 관객 여러분들은 일 점씩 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점수가 굉장히 큽니다. 박성온 일 번, 송도현 이 번 마음의 결정하시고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마음을 표현해 주시고요. 우리 관객 여러분들은 예,
투표 못해.
아, 난, 난 못하겠다 이거는.
끝났습니다. 자, 일 번.
아, 이건 좀 잔인해.
이걸 어떻게 점수를 평가해.
자, 이제 점수를 마음의 결정하시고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어떻게 너무 잘했는데. 아, 이거, 어- 이걸 어떻게 골라?
자, 여러분들의 투표를 기다립니다. 일, 이 번 중에 결정하셔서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카운트합니다. 오, 사, 삼, 이, 일.
삼, 이, 일.
투표를 마감합니다. 장윤정 마스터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아, 아유, 너무 인상을 썼네요.
엄마시니까 예, 엄마의 마음으로
아, 그 둘을 이렇게 보는데 우리 성원이는 연우 같고 도현이는 하영이 같은 거예요.
어, 어떻게
그런 느낌인 거예요. 그러니까 도현이가 이렇게 느린 노래도 이렇게 잘 부르는구나. 저는 사실 이 또 선곡을 보고 야, 이것도 성원이 쪽으로 기운 선곡인데 이런 생각을 했는데 아니, 느린 노래도 이렇게 잘 부르는 줄 정말 깜짝 놀랐고요.
오래된 사진 속에 어여쁜 당신의 얼굴,
어머나, 느린 노래도 잘하네.
눈물이 나요, 눈물이 나요. 나 때문에 변한 것 같아. 그래도 온 세상
성원이는 이게 이제 이 나이에 이거를 과연 어떻게 알 수 있을까 하는 부분들이 있는 것이, 우리가 말할 때 발음이랑 노래를 좀 더 효과적으로 표현하려고 하는 노래 발음이랑은 다른데 그것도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아들, 딸을 키우시느라 버려야만 했던 것들 후회 한 점 없으시다는 나밖에 모를 사랑.
성원이는 노래 참 잘한다.
네네. 아
도현이는 왜 좋은지를 모르겠는데 좋겠다, 좋다, 뭐 이런 아주 아주 아줌마가 힘들어요. 그래서 <laughs> 저는 그냥 <laughs> 정말 이걸 한 명에게 줘야 되는 상황이 너무 지금 마음이 힘든데 어린아이들의 무대라고 생각하지 않고 야, 이런 것까지 한다라는 건 대단한 것이다 라고 느낌이 가는 곳에 <laughs> 아이를 눌렀습니다.
네. 네네. 예예. 야, 이거 맛.
아주 아줌마가 힘들어요.
네네.
저, 예, 이, 네, 이 아줌마도 힘들었어요.
어, 또 엄마가 예. 현영 엄마. 네. 예.
<laughs> 근데 저는 어, 두 분의 무대에서 꽃향기를 맡았어요.
어.
카네이션. 그래서 노래를 다 듣고 나니까 이 아줌마 왼쪽 가슴이 뜨끈뜨끈하게 너무 따뜻하게 데펴져서 행복한 무대였어요.
예.
감사합니다.
네.
아, 저는 이 노래를 듣고 이제 엄마들만 감동을 받으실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 우리 이용기 마스터가 예, 살짝 눈물을 훔쳤습니다. 예, 살짝 눈물을 훔쳤습니다. 그 양은 많지 않았지만, 예, 아무튼 어, 뭔가 마음에 감동을 받으신 모양이에요.
아, 예.
엄마 꽃.
아우. 아, 너무 잘한다. 아, 잘한다. 아. 홍기 울어?
아니요. 아, 조금 조금. 네, 제가 이 두 친구의 친구들의 노래를 듣기 전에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어머니랑 문자를 했거든요. 잠시. 그래서 이제 그러면서 이제 노래를 계속 듣고 있는데 가사도 엄청 일단 너무 슬프고 어 그리고 그걸 전달해주는 전달력이 너무 확확확 이렇게 와닿으니까 와, 진짜 노래는 정말 나이가 중요치 않구나라는 생각도 많이 했고요.
음, 네. 아하.
어, 맞아.
삼촌도 덕분에 많은 힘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성원이를 보면은 정말 그 아주 미세한 분말 같은 그런 그 아주 예쁜 목소리를 가지고 있어요.
후회 한 점 없으시다는 나밖에 모를 사랑. 꽃이 피었네 꽃이 피었네.
아, 저 친구는 우리 트로트에 분명히 크나큰 그 대들보가 되겠다라는 이런 믿음이 있었거든요. 근데 거기에 짠 나타난 게 바로 또 송도현 군이에요. 정제되지 않은 어떤 야생마 같은 기질이 있으면서 뭔가 어, 남자다운 또 기백도 엿보이고.
나 때문에 변한 것 같아.
그래도 온 세상 제일 예쁘다.
그래서 역시 두 친구는 앞으로 삼십 년, 사십 년 동안 라이벌 의식을 가지고 나름대로 각 분야에서 열심히 하다 보면 최고의 그런 그 스타가 어느 날 되어 있지 않을까라는 이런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고요.
그걸 같이 이렇게 크면 서로 되게 발전할 것 같아.
나름대로 각 분야에서 열심히 하다 보면 열심히 하다 보면 앞으로 주의 깊게 여러분들을 좀 이렇게 살펴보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맞아, 맞아.
네.
너무나 귀한 무대 잘 들었어요. 예.
네네.
감사합니다.
아니, 그런 거 있잖아요. 노래 버릇이 많이 들어갈 때 항상 선생님들께서 그런 말씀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 노래를 좀 깨끗하게 불러라. 그러니까 어린 나이에 그게 도대체 무슨 뜻인지 몰랐는데 이제 알겠네요. 그 노래를 깨끗하게 불러야 되는 게 어떤 건지 우리 성원 군과 도현 군의 무대를 보면서 알게 됐고 또 그 무대의 힘이 얼마나 큰지도 오늘 알게 된 것 같아요. 두 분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두 어린이에게 여러분 뜨거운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
고생 많았다.
아, 토닥토닥 해주네 형이. 첫째랑 둘째 같아. 그래, 오늘 그 요구르트 한잔 해요.
좋았다 오늘 무대.
올라가면 되지 뭐. 관객 점수가 있으니까.
올라간다.